따스한 가을 향기에 젖어 벅차오르고 사람들의 환호성에 두근거립니다.
가을이 오니 우리 모두 손꼽아 운동회를 기다리네.
오늘도 내일도 운동회를 못하네.
운동회 소리일까? 운동장에는 아무도 없는데.
우리 수비초등학교는 조지훈 오일도를 배출한 문양의 고장 영양군에 위치한 팔십칠 년 역사의 초등학교로서 꿈과 끼를 키워주는 행복한 학교입니다. 경북 독서친구와 영양군 반딧불 문학교실에서 시낭송, 독후감 쓰기 등 다양한 독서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도대회에서 준우승한 탁구부는 저희 학교의 자랑입니다. 작지만 큰 학교, 저는 수비초등학교에 다닌다는 것이 매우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저 유치원 때부터 다녔어요.
칠 년 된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 서로서로 두루두루 다 친하고
깊은 오해를 나눌 수 있는 곳이에요.
추억이 많죠.
다 재밌어요.
올해 운동회 못했잖아요.
아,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막상 들이닥치니까 좀 실감이 안 나고 좀 공허한?
이제는 초등학교에서 다시 가을 운동회를 못해서 서운하고 그랬어요.
음, 달리고 싶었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못해서 좀 아쉬웠어요.
어, 우리 학교는 이 년에 한 번씩 운동회를 합니다. 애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잃었다는 게 아쉬워서 학생들이 기분 좋았던 그 기억을 떠올려 봤으면 하는 생각에서 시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도 안 적어본 주제라서 좀 떨렸어요.
재밌을 것 같긴 했지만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우리 애들은 솔직함이 가장 생명이라고 봐요. 그래서 학생들이 지금까지 자기가 생각해왔던 바를 정형화된 틀에 갖춰지지 않고 자기 생각을 예쁘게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친구들도 좋은 시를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제가 더 잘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잘 잘 쓰고 싶으니까 조금만 못 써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제일 잘 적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 재밌게 활동해 보자고.
<laughs> 지우기 원하는 거 아니야?
어, 원했어.
야, 시끄러. 시끄러. 고맙다. 야, 너 처음 시작 어떻게 했어?
아직 안 시작했어.
뺏기지 말라. 아, 미안.
아, 근데 어. 두 줄 적었는데 막혔어.
웃음 참기 아니야?
아쉬운 가을 운동회 문규림. 초록색 옷을 벗고 알록달록 단풍 옷을 갈아입은 가을. 가을이 오니 우리 모두 손꼽아 운동회를 기다리네. 그러나 취소된 운동회에 우리 학교는 한숨으로 가득 차고 친구들 얼굴엔 아쉬움만 남아있네. 그렇게 아쉬움만 남은 마지막 운동회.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없어서 아쉬움을 적은 시입니다.
시 적고 시와 그리고 할 때 여자친구 셋이서 가장 활발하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 어떤 <laughs> 그림을 그릴지 셋이서 계속 생각하고 말하면서
어떻게 생겼지? 야, 손가락처럼 생겼어, 손가락. <laughs> 은행님은 여자랑 남자로 <laughs> 은행님은 여자랑 남자로 구분돼.
은행님 그려봐.
넌 연필로 그리니? 됐지. 어, 짱이다. 내가 본 그림 중 네가 짱이야. <laughs> 네가 산을 제일 잘 그렸어.
어, 제가 그 뭘 그릴지 계속 생각하고 있을 때 큰 아이디어를 주는 친구들에게 감, 고맙다고 <laughs> 말하고 싶어요.
협동, 친구와 함께하는 즐거운 운동회. 친구와 합을 맞춰 하다 보면 친구와의 사이가 가까워진 것만 같은 너와 나의 사이. 협동을 해가지고 친했는데 더 친해진 걸 표현했어요. 생각하는 거를 적을 때 재밌었어요.
시작.
그 이 인 일 조로 달리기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중간에 한번 넘어졌었거든요. 그래도 넘어져 포기 않고 했을 때가 그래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일단 친구랑 같이 달리니까 어, 어떻게 해야 할지 자꾸 잘 못해도 괜찮다는 식으로.
이 인 일 조 달리기. 친구와 발맞춰 가자 약속했는데 연습부터 삐그덕삐그덕. 시작하는 소리가 들려오자마자 철푸덕. 창피함에 붉어진 우리 얼굴. 웃음소리와 함께 다시 일어나 달리기 시작하자 삐그덕삐그덕. 비록 꼴찌지만 함박 웃음으로 가득 찬 우리 얼굴.
운동회 하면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이 인 일 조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친구랑 더 친해질 수 있는 종목인 것 같아서요. 같이 달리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같이 웃고 끝내는. 속상하기도 했는데 근데 그때도 재밌었어요. <laughs>
지금 보면 시가 사실은 다빈이도 이 인 일 조 달리기 됐었잖아.
네, 일단 저는 제 경험을 썼고요.
영화는 넘어지는 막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넘어지진 않고 그냥 빠르게 가거나 느리게 한다 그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인 일 조 달리기. 상대가 달리기를 잘한다 해도 호흡이 안 맞으면 느린 이 인 일 조 달리기. 우리가 달리기가 느려도 호흡이 잘 맞으면 빠르게 갈 수 있는 이 인 일 조 달리기. 아무리 달리기가 빠르든 아무리 달리기가 느리든 호흡이 잘 맞으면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이 인 일 조 달리기. 제가 시 보면은 빠르게 달려도 호흡이 안 맞으면 느리거나 빠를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호흡을 잘 맞는 손 잡고 있는 팀은 빠르고 손 안 잡고 자기끼리 가려고 했다는 팀은 느린다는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성미야, 너는 운동할 때 뭐가 제일 재밌었어?
아, 나 운동회 때?
응.
계주? 운동회 대표적인 계주 할 때 그 긴장감과 이겼을 때 그 기쁨을 표현하려고요.
계주, 우성미. 긴장감이 몰려온다. 총탄 소리가 들리고 나는 힘차게 달린다. 친구에게 바톤을 건네주고 쉬고 있다. 혹시 친구가 넘어질까 긴장된다. 우리 팀이 이겼다. 가슴이 벅차오른다.
이겼을 때 그 뭐지? 성취감이 들잖아요. 성취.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담아낸 시.
아, 너무 너무 떨렸다. 아, 미안, 너무 너무 떨렸다.
꿈이 뭐예요, 우빈이는?
탁구 선수요. 탁구에 흥미도 있고 재미도 생겨서 탁구 선수가 된 것 같아요.
운동회 오래 못했잖아.
네, 조금 슬펐지만 그래도 탁구라는 방과후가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쉬운 운동회 박호균. 오늘도 내일도 운동회를 못하네. 운동회를 기다리지만 올해 운동회는 코로나 때문에 잠깐 없어졌네. 운동회가 있었다면 전교생들과 열심히 뛰면서 노는 것인데 일 년 전에 하던 이어달리기도 하고 싶고 줄다리기 등 재미있는 놀이를 하고 싶지만 올해 못해서 아쉬운 것 같네. 만약 코로나가 사라져서 운동회를 다시 하게 된다면 열정적으로 뛸 것이다. 못해서 아쉬운 운동회. 일 년 전에 운동회를 했었는데 그 올해는 운동회를 못해서 아쉬웠던 그런 걸 좋았어요.
아쉬운 마음이 있었을 거야?
아쉬운 마음?
응. 못해서 아쉬운 마음.
환호 소리가 있잖아.
응.
나는 왜 없지?
왜?
환호 소리. 이 세대는 더 나은 거 아니야?
왜? 보고 왜 있어? 올해 미, 운동회 되고 그냥 운동회 되잖아. 근데 굳이 미래에 운동회 한 것은 제가 어느 정도 어른들이란 거. 뭐 좀 잘 이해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게 아쉬운 마음 이해할
나의 미래 운동회. 정지민. 잘한다 할 수 있어. 타닥타닥. 환호 소리와 함께 달리는 소리. 이게 무슨 소리일까? 또다시 환호 소리와 함께 달리는 소리. 체육관은 소리인가? 체육관에는 아무도 없는데 뭐하는 소리일까? 운동회 하는 소리일까? 운동장에는 아무도 없는데. 아, 나의 미래 운동회구나.
어, 제 시는 음, 운동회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그 약간 표현한 시. 어, 중학교 때 할 운동회를 그냥 상상하면서 한번 그려봤어요.
시화를 그린 게 학교를 통째로 그렸던데.
아, 학교에서 같이 하는 어, 운동회를 하는 모습을 그냥 상상하면서 그린 건데, 약간 학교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학교 전체 건물을 한번 그려봤어요. 미래이면서도 약간 작년 걸 합쳐서 한 것 같아요.
학생들의 시에서 안타까워하는 모습들이 보여서 좀 미안하기도 하고 어른들이 이렇게 만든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요. 하지만 이제 어, 학생들이 학교를 졸업하면서 어, 좋은 기억을 가지고 가는 운동의 모습도 기억 속에 있구나라는 생각에 안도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체육복 살짝 그 반팔에다가
반팔로 그릴까?
반팔이지 않을까? 체육. 근데 가을이면은 긴팔일 수도 있겠다. 가을이잖아. 가을에 살짝 추울 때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반팔보단 긴팔?
운동회. 오늘은 운동회 날입니다. 따스한 가을 향기에 젖어 벅차오르고 사람들의 환호성에 두근거립니다. 초등학교의 마지막 운동회에 웃음 한가득 담고 달려서 마음 한편에 추억을 써내립니다. 평소엔 시끄러울 목소리들이 환호성으로 들리니 이제서야 느낍니다. 내가 달리는구나. 벅차오르는 숨에 머리가 지끈거리지만 즐겁습니다. 친구들과 부딪혀가면서 만들어낸 추억을 고스란히 담아둡니다.
계주 뛰기 전에 막 벅차오르고 즐거운 감정을 담아낸 시인데 음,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서 만족해요. 과거에는 과거의 이야기를 담아낸 시니까 그때는 마지막이 될 줄 몰랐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코로나가 터져버려서 이제 다시 못하게 될 운동이니까 좀 마지막이어서 아쉬웠다 이런 느낌을 살리려고.
어떤 시가 제일 좋았어?
이 인 일 조 달리기요. 둘이 달리는데 그거 호흡 안 맞고 그거 다리 반대로 하면 넘어지거든요. 근데 그 점을 너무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아쉬운 운동회 박효근. 코로나 때문에 지금 운동회는 못하는데 언젠가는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냥 해보니까 안 떨리고 그냥 잘했던 것 같아요.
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볼 시간이 좀 있었어요.
아, 오늘 정말 재밌었고 마지막 초등학교 생활의 끝 마무리를 이렇게 친구들과 재밌게 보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운동회가 하고 싶네요.
음, 너희들 올해 운동회를 선생님과 같이 못해서 선생님 참 미안하고 음, 애틋한 마음이 있어. 어, 하지만 너희의 마음속에 선생님과 함께했던 이 활동들이 어, 모두가 합쳐져서 하나의 운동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그러니까 너희 너무 슬퍼하지 말고 남은 기간 동안 선생님과 또 다른 운동회를 하나 만들어 가자. 사랑해.